29번 볼게요. 보기에서 규칙을 찾아 다음 식을 계산하면 기역분의 니은이라고 합니다. 기역 더하기 니은의 최소값은 얼마입니까? 보기를 보니까 6분의 1이라는 단위 분수를 2 곱하기 3분의 1로 나타내고 2분의 1 빼기 3분의 1을 3 빼기 2로 나눈 것과 같다라고 표현했어요. 그럼 요거 계산하면 6분의 1이잖아요. 그거를 1로 나누니까 6분의 1이 되는 것이 맞아요. 10분의 1은 2 곱하기 5분의 1과 같은데 2분의 1 빼기 5분의 1이 10분의 3이니까 5 빼기 2, 3으로 나눴을 때 역시 10분의 1이 되더라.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 값은 어떻게 표현을 해줄 수 있을까요? 우선은 8분의 1을 생각해 보면은요. 이거는 2 곱하기 4분의 1이니까 2분의 1 빼기 4분의 1을 나누자. 4 빼기 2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. 또 24분의 1의 경우에는요. 3, 8에 24니까 3분의 1 빼기 8분의 1 나누기 8 빼기 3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, 아니면 4, 6에 24니까 4분의 1 빼기 6분의 1 나누기 6 빼기 4로도 계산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48분의 1을 생각해 볼게요. 그럼 이건 어떻게 나타내 줄 수 있을까? 그런데 이때 꼬리 물기를 좀 해볼게요. 2분의 1 빼기 4분의 1. 그런데 여기 이렇게 4분의 1이 있었잖아요. 그럼 그 다음은 꼬리를 물어서 6분의 1이 있으니까 6분의 1 빼기 8분의 1 요렇게 꼬리 물기를 해보는 거예요. 그러면 이와 같이 표현이 되겠죠. 그리고 난 다음에 80분의 1이요. 꼬리 물기 해볼게요. 8분의 1 빼기 10분의 1이고 이때 10 나누기 10 빼기 8 요렇게 표현할 수 있죠. 10 빼기 8 요렇게 말입니다. 그러면 120분의 1은 어떻게 될까요? 10분의 1 빼기 12분의 1 나누기 12 빼기 10 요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돼요. 꼬리물기. 자, 그래서 우리한테 필요한 것들은 바로 이와 같은 것들이에요. 그런데 보니까 이 뒤에 있는 것들이 모두 뭐죠? 전부 2잖아요. 그럼 우리는 어떻게 표현을 해줄 거냐? 2분의 1 빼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빼기 6분의 1 더하기 6분의 1 빼기 8분의 1 더하기 8분의 1 빼기 10분의 1 더하기 10분의 1 빼기 12분의 1 요것들을 몽땅 모아주고 괄호를 한 다음에 아, 이것을 2로 나누는 것과 같다. 왜? 이 각각을 다 2로 나눴으니까 말입니다. 됐나요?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요걸 보는 거예요.
다 없어지는 것들이 있어요. 완전 신나게 없어지죠? 빼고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더하고 괄호 안에 남는 것은 2분의 1 빼기 12분의 1이고 이것을 2로 나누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12분의 6에서 1을 뺐으니 12분의 5가 되고요. 이것을 2로 나눠라. 12분의 5에 2분의 1이 되는구나. 따라서 24분의 5가 되는 겁니다. 이 문제의 답을 구해줄 수 있겠죠? 24하고 5를 더해주면 되는 거네요. 따라서 문제의 답은 29인 거예요.